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나 이 장입니다. 요나 일 장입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닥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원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어, 요나서를 살펴보고 있고 지난주에 이어서 이 요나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나서를 읽는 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책의 주인공이 마치 요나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요나에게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요. 다시스로 도망가고 배 풍랑이 일고 큰 풍랑을 맞아서 제비를 뽑고 그 제비 뽑혀서 바다에 던지움을 당하고 마치 요나가 이 전체 스토리의 주인공인 것처럼 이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그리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신 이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 속에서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부분이 잠깐 있고 또 그가 나중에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니느웨에 가고 그러고 나서도 요나가 어떻게 해요? 결국은 하나님께 따지는 그 요나의 삶이 마치 초점인 것처럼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그게 과연 주제일까요? 아니죠. 요나서의 가장 큰 중심이 되는 것, 주제가 뭐냐? 오늘 읽은 마지막 있는 구절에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그는 그 사실을 이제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된 자의 고백이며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 이 장의 내용입니다. 이 기도이면서도 이 감사의 기도이고 또한 찬송시의 형태를 띠고 있는 기도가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저도 읽을 때 헷갈렸다 했던 것처럼 우리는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십 절로 되어 있잖아요. 영어 성경 그렇게 되어 있는데 히브리 성경은 일 장 십칠 절이 이 장 일 절이에요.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한글 성경의 이 장 십 절이 히브리 성경에서는 이 장 십일 절이죠. 장절을 구분한 것은 처음부터 장절을 구분한 것이 아니라 읽는 사람들, 우리에게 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나중에 이렇게 장절을 정했었는데, 장절을 정할 때 히브리 성경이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잘 정리를 한 것 같아요. 히브리 성경대로 읽으면 이 장 일 절에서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고 이 장 십일 절에서 요나를 그 물고기가 토해내는 것으로 앞뒤가 딱 이 일관되게 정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들어있게 되는 거죠. 요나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도망가고 있는 이 선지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이 오늘의 이 주인공 이 요나, 요나와 그 요나 인생만을 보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나와 우리는 언제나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요나의 기도에서 보는 요나가 기도하고 있는 이 첫 번째 내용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계신다는 사실에서부터, 그 사실을 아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기도는 출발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에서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 음성을 들으시는 아버지가 계신다는 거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내 아버지, 그분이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요나가 받고 있는 그 모든 시련들, 어쩌면 자신의 거역으로 말미암는, 그래서 그는 스스로 나는 죽어도 못하겠습니다, 끝까지 고집부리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당하고 있는 모든 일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 아버지가 계신다는 것 자체도 은혜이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게 놔두지 않고 거치게도 하시고 시련을 주셔서라도 내가 가고 있는 길을 멈춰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인도하고 마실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요나가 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항상 나를 원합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은 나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보다도 더 탄식하시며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푸른 초원에 나가서 푸른 공기를 마시면서 있으면 훨씬 좋은 시간에 여기 나와서 기도하고 힘들게 앉아 계시는, 하지만 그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알고 계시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요나의 기도에서 우리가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세 번째 내용은 바로 요나는 지금 하나님이 자기를 버릴지라도 요나가 생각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건 자신은 버림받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 마땅한 자라는 사실 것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버림받고 이 고난 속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의롭게 행동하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일, 고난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죽음 같은 상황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우리로 봤을 때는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지 병이 들어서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 모든 것은 비록 나는 힘들고 어렵고 속은 상하지만 하나님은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의롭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이 옳다는 것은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요나로 봤을 때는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이 나를 비록 버린다고 하셔도, 하나님이 날 버리고 하나님이 날 지금 보는 것처럼 스올의 뱃속으로 넣어도 우리로 친다면 이 고난 속, 이 병으로 인한 괴로움 속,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많은 고통 속이라고 할지라도 사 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주의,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나님의 행하심이 옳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이 요나를 하나님은 버리실까요?
버리실 이유가 없으시겠지만 이 요나의 고백은 참 많은 성경에 나오는 신앙 고백들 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혹시 나를 구원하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주님은 옳으신 분이시며 주님의 행하심은 선하십니다. 나는 그 주님의 선하심이 옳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나는 그 주님을 사랑하며 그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요나의 기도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기도했느냐? 왜냐하면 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생각할 때 우리의 구원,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것, 나의 행복, 나의 성공, 그 어떤 것도 아니라 내가 바라보고 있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그 하나님이야말로 모든 것이 다 없어지고 모든 것이 다 망해도 하나님만이 가장 귀중한 분이라는 것을 안 것입니다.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이 하고 있는 기도의 끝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내 인생 왜 이렇게 꼬일 대로 꼬이게 만드셨습니까? 뭘 좀 하려고 하면 왜 이렇게 안 되는 게 많습니까? 뭘 일을 하면 이렇게 힘든 일이 많습니까? 내 모든 것이 힘들고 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점점 사라져갑니다. 믿을 수 있는 건 육신 하나였는데 육신도 이제 별로 쓸모가 없어져 갑니다. 힘을 못 씁니다. 그때 우리의 기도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다 알죠. 속으로는 나는 그래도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을 잃어도 주님이 나의 전부이시기에, 주님이 나의 것이기에 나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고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나라에 굉장히 좀 지혜로운 왕비가 있었어요. 이 왕비가 굉장히 지혜로워서 많은 백성들에게 사랑받고 어, 모든 어려운 문제도 이 왕비를 통하면 다 해결이 되고, 특히 뭐 이렇게 수수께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해답을 대니까 이 왕이 너무너무 괘씸히 여긴 거예요. 자기보다 더 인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했습니다. 네 질문을 맞히면 내가 너 원하는 거 한 가지를 들어줄게. 못 맞추면 쫓겨난다. 맞춰도 넌 한 가지 듣고 간다. 이 왕비가 어땠을까요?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로 얘기하면 큰 그 뭐 이민 가방 같은 걸 하나 주고 당신이 원하는 거 아무거나 한 가지 가지고 나가라. 이 왕비 어떻게 했을까요? 그 왕비는 갑자기 그 큰 백에다가 백에 왕을 확 집어넣으면서 내가 원하는 건 왕 당신뿐입니다. 지혜로운 왕비죠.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는 <laughs> 얼굴로. 지혜로운 건 다 이런 게 지혜롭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삶이나 내 지갑에 있는 뭐 통장에 있는 잔고나 아니면 내가 믿고 살고 있는 건강이나 내 사업체나 내가 지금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그것이 잘 돼서 그것들을 가지고 나가지고, 나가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이 왕비처럼, 아니면 이 요나처럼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만이 바라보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의 기도에서 이 하나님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시구나 라는 것을 고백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그래서 그걸 알게 된다면 하나님의 주권에 나의 모든 것을 그래서 전적으로 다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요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이 일의 주권자이시며 하나님이 이 일을 다 계획하시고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도 그렇죠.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요나의 배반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그 모든 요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과정도 하나님이 간섭하셨고 지금 끝을 내고 있는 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만큼 요나를 힘든 상태에 두셨다가 기뻐하시는 때 큰 물고기를 두셔서 요나를 삼키게도 하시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자신이 지금 구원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시, 이 시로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이런 시련 가운데 두시기도 합니다. 요나의 경우에는 그것을 깨닫게 하려는 것이었죠. 물론 이것은 요나에만, 요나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다 그런 부분들이 있죠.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찾지 마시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에서 보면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사도 바울 자신에게도 이 고난의 목적을 뭐라 그러냐면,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이 이 고난을 받을 때 어쩌면 자기를 의지하고 싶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백그라운드, 로마 시민권 사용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들 의지하고 싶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죄 있는 사람인데 자기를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하나님이 오죽했으면 그의 인생에서 자고하지 않게 하라고 사단의 가시를 몸에다까지 두셨겠습니까? 자기를 의지하지 않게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주님께서도 그 일을 당하셨다고 얘기하죠. 히브리서 오 장에 보면 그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을 온몸으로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이 고난을 통하여 순종을 더 배웠다. 뭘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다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들의 유익을 위해서 때로 고난을 주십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길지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겠죠. 그 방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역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보는 요나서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요나에게 충분히 고난을 당하게 하셔서 마침내 그를 죽음에서, 죽음 같은 곳에서, 스올의 뱃속에서 건져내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 모든 것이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기에 내가 가졌던 모든 잘못된 것들, 교만한 생각들 다 부수어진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아, 내 모든 것이 다 부수어졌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요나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팔 절과 구 절인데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세상에 있는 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저버렸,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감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우상숭배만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던 그 과거의 자신을 고백하는 것이요.
그러나 자신은 그, 그런 자들과 이제 따르지 않고 이제 감사함으로 제사를 드리고 서원한 것을 반드시 이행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구원에 대한 감사함, 그 고백과 그 뒤에 나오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 충성을 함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는 그 뒤에 나오는 그 하나님 말에 대한 충성을 반드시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고백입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말할 수 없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몸이 산 제물이에요. 제물은 죽는 것인데 이제 살아있는 제물이란 말이죠. 우리 자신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삶. 이게 성도의 삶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 행복한 것, 불행한 것, 성공과 실패, 건강한 것, 병들었던 무엇이든지 전부 하나님께 남김없이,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서 하나님께서 아, 그 내 이 모든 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진정 구원받은 자의 고백입니다. 지금 요나는 그 구원을 너무도 생생하게 맛보고 있습니다. 그는 죽음의 문턱까지, 아니 죽음까지 들어갔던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절대절명의 순간에, 그 순간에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 경험 직후에 이 감사도 어떻게 보면 최고로 달았겠죠. 그런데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이게 문제죠. 자기를 죽음에서 건져준 사람이 있을 때 이 건짐을 받을 때는 그 순간 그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해줄 것처럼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갑니다. 당시의 고마움이 조금씩 잊혀져 갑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경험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처음 믿을 때는 이 구원의 사실이 너무도 감사하고 너무도 감격스러워서 정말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할 것처럼 고백을 합니다. 그래놓고선도 점점 시들시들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것도 따지고 하나님, 하나님이 건져놓고 이렇게까지 하실 겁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에서도 드러나죠. 요나도 이제 앞으로 사 장에 가서 그런 부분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가서 우리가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러나 지금은 요나에게 이 구원에 일어난 최고의 그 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서 무엇을 시키더라도 뭐든지 다 할 것처럼 고백합니다. 서원제를 갚겠다고 얘기하고, 죽음으로 나를 던다고 할지라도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고도 하고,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온도가 굉장히 뜨겁고 더운 상황에서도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에서 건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지식들이 그 속에서 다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가졌던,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선민의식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있는 선지자였다라는 것, 그것마저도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난 후 그는 오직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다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기의 실력과 능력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런 것을 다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에 이제 진정한 의미로 겸손이 시작되었습니다. 자기의 실력, 자기의 능력, 자기가 할 수 있는 어떤 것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 그때 진짜로 나아가게 됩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는 제 자신을 꺾을 힘이 없습니다. 주님, 나로 주의 은혜를 더욱더 깨우쳐 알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게 이 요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살펴봤던 이 요나의 기도는, 요나의 기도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계신다는 것. 두 번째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세 번째는 우리가 본 것처럼 이 모든 일 가운데서 모든 것이 없어지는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소유하겠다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기도였으며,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끌어 계시고 계시는, 그래서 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하는 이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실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했던 요나에게, 야, 네 기도가 참 좋구나, 내 마음에 만족한다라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요나에게 하려고 하셨던 그 일을 하나님은 그 일을 맡기십니다.
기도하고 그 자리에 두시는 것이 아니라 큰 물고기에게 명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십니다. 니느웨로 보내시겠다는 거죠. 기도만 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내용이 삶에서 나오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요나를 육지에 내어놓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음식도 나누고 함께 사는 것이 너무도 좋사오니 우리 교회에서 그냥 지지고 볶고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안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세상에 보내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세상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것 속에서 보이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이제 이 세상에서 성도로서 부름받은 내용이 무엇인지 보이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끼리 교회에서 사는 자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고통스럽고 힘이 들지만 내 생각과 다름으로 불편하지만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목적이 전도해서 사람 많이 데리고 와라, 이 사회를 깨끗하게 하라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어디에 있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하여, 더 풍성히 누리게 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리는 그 영광과 기쁨을 풍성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 일을 여러분들이 맡았습니다. 하나님께 따지지 마시고 이 요나에게 일어난 이 겸손에 시작된 것처럼 겸손하게 맡은 자의 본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요나에서 기도에서 본 것처럼 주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관자이시며 나도 이제 주님만을 의지하겠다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너무도 쉽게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정말로 내 삶에서 일어났을 때 우리가 과연 이 사실을 힘껏 외칠 수 있을까요? 힘이 들면 괴롭다고 주님께 불평하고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임에도 주님은 나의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내 모든 인생이 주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알게 하십니다. 내 모든 것들이 그래서 사라진다고 해도 주님, 나도 주님의 성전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이 주님께서 주관하시며 주님께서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직 주님만을 붙들며, 오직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기쁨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